오늘은 주드님이 많이 말씀하시기도 했고 뭐 비슷한 얘기일 수도 있긴 한데 좀 짧은 타임부터 한번 해봅시다.
좋아요.
우리 BB 지표 보면 자, 수렴의 구간에 진입했죠. 조만간에 BB 지표에 대한 매뉴얼 나갈 거예요. 일요일 날 말씀드렸었는데 그거가 완성이 거의 다 됐어요. 그래서 곧 나갈 겁니다. 그거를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이렇게 빨간 게 나올 때가 밴드를 찢으면서 expansion이 나온다. 그리고 그게 좁아지면서 수렴 구간에 진입한다라는 거죠. 이게 지금 그 모습이 딱 보여요. 그리고 한 타임만 올리면 이제 5분이랑 15분 말씀드리는 거예요. 15분 안에서도 밴드 워크를 이어나가다가 이제 얘가 줄어들기 시작합니다. 그러니까 15분 타임 프레임에서도 수렴이 나온다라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다시 5분에서 넘어갔을 때 일목균형표를 켜보면, 그쵸? 일목균형표를 보더라도 전체의 트레이딩 레인지가 위아래 폭이 점점 고점 갱신에 성공했든 실패했든 이 캔들이 움직인 레인지 자체가 좁아지고 있어요. 이렇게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수렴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. 그러면서 그 전환선과 기준선, 이 파란 선이랑 빨간 선 자체가 이렇게 붙었죠. 붙어서 이게 붙었다라는 건 큰 폭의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암시해 주는 거예요, 우리한테. 이럴 때는 5분봉 말고 다음 프레임으로 넘기는 겁니다. 이렇게. 왜냐하면 내가 지금 보고 있던 프레임에서 저 궤선들이 붙어서 트레이딩 레인지가 점점 좁아졌다라는 건 얘를 삼각수렴의 형태나 뭐 이런 걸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힘의 방향이 한쪽으로 모였다. 그래서 매수자와 매도자가 현재 가격에 의해서 합의했다입니다. 그러니 균형을 이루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. 여기서 한쪽 방향의 힘이 강해지면, 매도의 힘이든 매수의 힘이든 한쪽이 강해지면 그 방향으로 쏟아지는 거예요. 위로 분출을 하든 아래로 분출을 하든. 그런데 이럴 때 다음 프레임, 더 한 타임 위에 또는 두 타임 위에 프레임을 보게 되면, 또는 더 큰 스케일로 비교를 하게 되면 현재 스케일 안에서 어느 위치에 있는가를 가늠할 수 있겠죠. 그러면 일목균형표와 볼린저 밴드를 기준으로 봤을 때 저희가 만든 BB지표에서는 수렴을 하고 있다. 그래서 그 모습이 보인다라는 걸 보기 위한 거고 또 교육적인 목적이 있는 거고, 일반적인 볼린저 밴드와 일목균형표를 보게 되면 여기 노란 선, 요게 일반적인 표준편차 이 값을 갖는 기간값 20의 중심선을 가지고 있는 볼린저 밴드예요. 얘를 봤을 때 수렴 뒤에, 그러니까 squeeze 뒤에 expansion 나오고 bulge까지 튀어나온 다음에 다시 squeeze로 가고 있는 자리예요. squeeze 자리에선 언제나 헤드 페이크를 동반한다. Head fake가 동반된다라는 건 퀴즈 있는 자리에서 candle의 trading range가 좁아졌다가도 걔를 깨는 MSB 형태를 보여줄 거라는 거예요. 이 MSB는 위쪽 방향이든 아래쪽 방향이든 분출할 수 있지만 얘는 bull trap 또는 bear trap이다. 이게 기본적인 개념이에요. 그래서 현재 15분봉의 볼린저 밴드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 일목균형표를 기준으로 봤을 때 15분도 역시나 모여 있지만 지금 후행 span이 이미 들어와 있잖아요. 15분의 후행 span이. 그래서 이 trading range 좁은 자리를 지금 지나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 자리에 trading range가 좁아지면서 candle이 쌓인다라는 얘기는 시장가로 인해서 가격이 오르고 내리고 등락을 왔다 갔다 하는 건데 그 자리에 오더를 쌓으면서 거기를 소화하고 있으니 당연히 강력한 자리로 나갈 수 있는 거, 강력한 분출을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. 이게 다 같은 개념인데 다른 방식으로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. 그럼 15분은 소화하고 있다라고 보면 아직은 자세히 보시면 자, 요 자리가 전환선의 계산값이에요. 그리고 그 계산값 안에서 최고가가 여기입니다. 기준선은 여기죠. 계산값은 여기입니다. 그럼 여기서 요만큼의 거리, 여기서 요만큼의 거리는 사실 거의 같아요. 지금 보면 이럴 땐 기준선 저가가 여기고 전환선 저가가 여기인데 기간이 더 긴 기준선 저가가 여기라면 얘가 최저가예요. 여기서 이거 바로 깨지는 순간에 저가가 갱신되면서 매도의 힘이 강해지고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, 이게. 근데 이것 또한 bear trap의 형태 또는 head fake의 형태로 보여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러니까 얘가 지금 지켜야 될 자리는 요 구간을 얘를 깨지 않으면서 내려와야만 스케일을 키울 수 있어요. 그래야만 키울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야 얘가 요 파동의 고점, 요 파동에서 나타난 저점, 깨지 않은 저점으로 인해서 상승 스케일을 이어나갈 수 있는 상태가 돼요. 근데 얘가 올라오다가도 여기서 시장가로 긁어낸 order block을 깨지 못한다면 하락 파동의 연속이 돼서 강력하게 뽑아져 나가는 거죠, 이게. 이 프레임이 당연히 15분보다 작은 프레임에서 보셔야 될 거예요. 그림은 15분보다 큰 거 아니면 15분 봉에서 보셔서 유추를 하시더라도 얘가 움직이기 시작하는 건 오더가 쌓인 이 5분봉 또는 분봉에서 현재 볼린저 밴드로 보면 expansion이 나오고 있는지 band work를 이뤄나가고 있는지 그 모습은 볼린저 밴드의 중심선을 넘어가지 못하는 조정파동 형태를 보이면서 넘어가지 못하는 조정이 나오면서 떨어지고 있는지 이 추세를 보시는 겁니다. 그리고 이걸 기준으로는 쪼갤 수 있는 거 딱 두 개밖에 없어요. 그냥 얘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보면 이런 형태에서 뭘로 쪼개면 되냐면 이거 다음에 얘 되돌림 나오고 이거 나오고 이거에서 떨어지는 거 하나. 그러니까 얘는 그림이 이건 겁니다. 일단 얘 하나가 있고요. 그 다음엔 이 파동이 긴 거예요. 대신에 앞 파동이 짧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 얘는 이렇게 봐야 되는 거거든요. 이렇게? 그럼 여기는 우리 예전 방송에도 얘기했다시피 여기는 공통이에요. 그리고 여기 올라온 것도 공통이에요. 우리 쇼 주드님이 주구장창 얘기했잖아요. 이거 되돌림 나온다라는 거. 그럼 이제부터 얘가 이렇게 끝났다라고 하면 다음 봐야 되는 게 이럴 경우에 가능성이 있는 게 이겁니다. 이거. 방금 얘기하신 거 이거. 이렇게 가는 거. 이렇게 갈 수 있는 거. 그러면서 고갱을 볼 수도 있는 거. 이런 가능성이 있어야 돼요. 얘는. 이래야만 해요. 이거 아니고선 기간이 길어져서 가더라도 어쨌든 이런 형태여야만 합니다. 그리고 이런 형태로 간다고 했을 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이전 상승 파동에 대한 것들, 이 전체에 대한 얘기를 해볼 수 있는 건데 결과적으로 지금 보이는 요 자리, 그 다음에 요 자리를 제외한 나머지는 다 강력한 힘이 발동된, 그러니까 매수의 힘만 발동된 아주 강한 파동이에요. 그러면 이 파동 형태에서 볼 수 있는 건 얘는 그냥 한 파동이라고 보셔도 상관없거든요. 얘가 이 파동이, 요 조정이 이 앞파동에 대한 되돌림이 워낙에 적어요. 그러니까 얘는 더 큰 프레임에서 날봉보다 더 큰 거, 주봉, 월봉 막 이렇게 보면 쟤 그냥 하나예요. 중간에 하나 낀 파동이 존재하는 것밖에 없다고요. 그러면 이렇게 보면 얘를 와이코프로 보게 되면 뒤에 나타나는 얘가 upthrust 또는 upthrust after distribution인 UTAD 밑에 하나 더. 그러니까 요걸 기대할 수 있는 거예요. 그 뒤에 볼 수 있는 게 지금 현재까지는 요 가능성. 그러면 이렇게 간다고 하는 이 가능성에서 뭘 보셔야 되냐면 여기서 나타나는 손바뀜입니다. 왜냐하면 이 UT와 UTAD가 나타난다라는 거는 가장 큰 특징이 얘는 마지막 파동이에요. 그러니까 상향 분산 쐐기이면서 가장 마지막 파동인 거고 이 upthrust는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생각하는 엘리어트 파동의 1, 2, 3, 4, 5 임펄스 파동에서 5파 정도 가까이 가는 애예요. 얘는 뭐 5에 3파 정도 되는 강한 파동의 마지막이거든요. 근데 이때 손바뀜이 뭐가 나타나냐면 뉴스가 나와. 사람이 타.
맞아.
누군가 막 풀 롱을 때려.
맞아.
그 내 친구가 갑자기 나 지금 사도 되니? 라고 물어본다든지, 나 한 2천만 원 정도 살까 하는데 라든지, 나는 저 계속 물을 타서 한번 사볼 거야 라든지 이런 얘기가 나오는 시기, 뭐 철수 엄마가 사는 시기, 뭐 요런 시기입니다. 이때가.
그러니까 갑자기 세상이 아름다워지는 시기. 이 UT의 특징이에요, 이게. 그쵸? 뭐 코인이 그만큼 요즘 세상에서 대두가 되는 건 아닌 것 같아 보여서 뭐 지하철에서 아주머니든 아저씨든 보실 것 같진 않습니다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관심을 받는 시기가 저 시기예요. 그러니까 요 초반부 이렇게 강력할 때 관심을 받고, 그리고 그걸 꾸역꾸역 기다려서 조정까지 기다리고 난 안전하게 탈 거야 라고 해서 이렇게 이 자리를 기다리는 분들이 타요. 이럴 때. 막 올라갈 때 타요. 그리고서 이제 그럴 때 나오는 게 손바뀜이죠. 우리는 팔고 그들은 사고, 그리고 그들이 사서 물릴 때 우리는 숏을 치고 내려오고, 그들은 로열층에서 이제 엄청난 조망권을 가지고 이제 오랫동안 계시는 거죠.
이름 코인랩스에서는 더 많은 동영상을 준비 중입니다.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홈 화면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.